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형태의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그냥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얼핏 보면은 백의 궁도가 넓어 보여요. 하지만 군데군데 약점도 보입니다. 환격도 보이고요. 자충도 보이네요. 그렇다고 해서 먼저 성급하게 약점을 찔러가다가는 함정에 빠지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형태는 이 왼쪽에는 이런 식으로 환격을 유도하는 약점이 있어요. 그냥 단수를 치는 수도 있겠지만 이 수는 이었을 때 별다른 임팩트가 없습니다. 어쨌든 궁도를 뭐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야 되는데 평범하게 진행을 해도 두 집을 내고 사는 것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수 치는 것보다는 이 자리 환격을 노리는 수가 좀 더 유리한 수가 되겠는데요. 백은 이을 수는 없죠. 아래쪽을 젖혀놓고 끼워가면은 자충이기 때문에 한 점을 못 끊습니다. 그러면 한 점을 이어야 되는, 넉 점을 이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이 3이 아까는 왼쪽에 있어가지고 백이 이 자리를 두면서 살았지만 환격을 노리니까 자연스럽게 치중 가는 모양이 완성이 됐네요. 그래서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잡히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먼저 이런 식으로 붙여서 환격을 유도하는 수는 백한테 그냥 막는 수를 허용하게 됩니다. 얼핏 보면 단수 치는 거 선수하고 오른쪽 젖혀가면 의도대로 진행이 된 것처럼 보이죠. 아래쪽 한 점을 막아가면 재차 끊어 끼어가서 자충이기 때문에 어차피 두 집이 안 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래로 젖혔을 때 막는 것이 아니라 위로 이런 식으로 궁도를 넓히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이 자리에 백이 와 있기 때문에 단수 치는 수도 성립이 안 돼요. 한 점이 이미 잡혀있죠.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최종적으로는 깔끔하게 백이 집을 내고 사는 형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왼쪽에 이렇게 치중가고 찔러 놓고 환격을 노리는 수 있긴 있지만 지금 당장 여기 막았을 때 오른쪽에 한 집을 없앨 수가 없다. 이 정도까지만 확인이 됐다면은 이제 다음 수순으로 넘어갈 차례죠. 바로 오른쪽으로 젖혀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젖혀가는 수, 아까 이 자리 젖혔을 때 막아가고 끼우는 수가 성립이 됐었죠. 다만 지금 바로 끼우는 수는 백이 이런 식으로 한 집을 냈을 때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역시나 두 집으로 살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여기를 왜 먼저 젖혔을까요? 백이 이 자리에 돌이 와 있을 때는 위로 막아가는 수가 성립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한 점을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가 성립이 됐지만 그냥 젖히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위로 궁도를 넓힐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있게 돼서 이제는 온전히 연결이 되니까 백이 죽게 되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는 백이 먼저 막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때 방금 봤던 이 찔러 놓고 환격으로 치중 가는 수를 두면은 깔끔하게 백이 잡히게 됩니다. 이어주면 끼어서 자충이기 때문에 죽었고요. 한 점을 단수치더라도 넉 점을 단수치는 수 선수로 교환 하나 해두고 끼어가면 역시나 자충에 걸리면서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네, 수순이 굉장히 중요했죠. 왼쪽을 먼저 두면은 백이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가 성립이 됐지만 오른쪽으로 먼저 젖혀가니까 어쩔 수 없이 막아야 되고 찔르는 수 안 받을 수 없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환격을 노리면서 치중을 들어가니까 네, 환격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네, 한 집 없애는 수와 넉점 따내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깔끔하게 잡히는 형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자리는 찌르지 않고 이런 식으로 치중을 가는 수도 성립이 돼요. 네, 대동소이합니다. 이렇게 막아가면 그때 찝어가서 형태고요. 한 점을 따내면 찔러놓고 네, 환격을 만들면서 잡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 여기서 막는 수 말고 다른 수는 없을까요? 가령 이런 식으로 웅크리는 수라든지 이 수는 늘어갔을 때 아무런 수도 안 됩니다. 막으면 치중 가고 단수 치면 한 집을 없애고 두 점을 따더라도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집이 안 나게 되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오른쪽 먼저 젖혀놓고 찔러가서 이렇게 환격을 노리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